국민의힘 나경원입니다. 음, 판사 출신으로 제가 초임 판사 시절에 저의 꿈은 헌법재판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한 헌법재판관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위 있는, 그리고 어, 정말 가장 존경받는 그 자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헌법재판관이 저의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의 재판을 보면서 정말 참담함을 금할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이재명 민주당의 민주주의 파괴 막말과 헌법재판소의 편향 졸속 재판, 그리고 정치 현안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광주 탄핵 반대 집회의 참여 국민들을 악마라고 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망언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민주주의를 입에 담을 자격조차 없는 가장 반민주적인 망발입니다. 악마의 눈에는 악마가 보이는 것입니까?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려는 국민을 악마로 폄훼하는 것이 민주당의 이 말하는 민주입니까? 민주주의는 이재명 민주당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급하긴 급한가 봅니다. 온갖 악담을 퍼부으면서 스스로 초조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분노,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타오르는 탄핵 반대 집회의 열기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왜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 탄핵 반대를 외치고 있습니까? 이재명 민주당이 광주까지 국민들을 불러들인 것 아니겠습니까? 당선 직후부터 백칠십팔 회의 대통령 퇴진운동, 대선 불복, 스물아홉 번의 탄핵, 스물세 개의 정쟁 입법 독재, 예산 독재에 이르기까지 이들은 오로지 이재명 개인범죄 방탄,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라는 정략적 목표를 위해 국정을 마비시키고 민생을 외면했습니다. 국익을 훼손했습니다. 결국 이재명 민주당의 의회 독재의 민낯이 드러나고 내란몰이 사기 탄핵, 수사권 없는 공수처의 불법 편법 수사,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편향 졸속 답정 탄핵 재판까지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주의, 절차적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헌법 가치와 법치가 파괴될 위기에 몰리자 국민들이 광주까지 찾아가 아직도 민주당에 속고 있는 국민들께 호소하러 간 것 아니겠습니까?
전과 사범의 국회와 제도를 악용해 개인 범죄를 방탄하고 위장 우클릭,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의회 독재, 예산 독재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사기 탄핵, 대란 선동으로 정권 찬탈을 획책하는 이재명의 민주당이야말로 이재명 대표의 말씀대로 악마 집단이 돼가고 있는 것 아닌가 합니다. 지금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바로 국회 정상화, 재판 정상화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계엄 탄핵 정국, 국정 혼란을 수습하고 민생과 국익을 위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즉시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자리를 국민의힘에 반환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회 정상화에 즉각 협조해야 합니다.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예결위원장 자리를 독식해 단 하루 만에 입법 독재를 가능하게 하고 있는 지금의 나쁜 구조를 해소해야 합니다. 둘째, 헌법재판소는 어떻습니까? 헌법 수호라는 본연의 책무는 내팽개치고 정치적 편향성과 졸속 심판으로 헌정질서, 사법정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첫째, 저는 헌법재판소가 국정마비의 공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방통위원장 탄핵 심판을 백칠십사 일이나 끌면서 국정 공백을 초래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을 감사했다고 탄핵한 감사원장은 육십삼 일 만에 겨우 첫 변론기일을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째려보았다는 이유로 탄핵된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심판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두 번째, 헌법재판소는 이제 정치 편향 재판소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구성의 이념적 편향성은 이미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마은영 재판관 임명사건, 한덕수 총리 탄핵 심사 순서 변경 등은 심각한 정치 편향 선후전도입니다. 게다가 이진숙 방통위원장 취임 이틀 만에 탄핵 소추 당한 이 전략, 정략적 소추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사 대 사 기각이었습니다. 네 명의 인용 의견 결정문을 보면 이인에 의한 의결이 방통위법에 위반될 가능성이 있음을 인식하고 용인한 상태에서 심의 의결한 점을 파면할 정도의 중대한 법 위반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한마디로 이미 답을 정해놓고 이진숙 위원장의 마음까지 예단에 인용한 것입니다. 셋째, 헌법재판소의 자의적 절차 진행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시다시피 답변서 제출기일 칠 일도 보장하지 않고 졸속으로 수치 간주라는 표현을 쓰면서 공판기일을 시작했습니다. 팔 차에 걸친 변론기일을 대리인과 아무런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지정했습니다. 헌법재판소 삼십이 조를 위반해서 소송 서류를 송달받아 이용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자의적 절차 진행입니다. 소송지휘권 남용도 도를 넘습니다. 내란죄 철회를 사실상 종용하고 증인신문 시간을 사십오 분으로 제한하고 대통령 본인의 신문 기회마저 박탈했습니다. 급기야 대본 운운하면서 재판 운영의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렸습니다. 또한 탄핵 재판의 예단도 심각합니다. 증거능력 인정이 불가능한 재판정에서 부인한 검찰 진술을 증거로 채택하려고 합니다. 법복 입은 정치 재판관들의 재판소, 미리 탄핵의 답을 정해놓고 마구 찍어내는 탄핵 공장이라는 비판까지 듣고 있습니다. 어쩌다 헌법의 최후의 보루 헌법재판소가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지난 십사 일 민주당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설마 이를 빌미로 추가 임명을 획책하는 것 아닙니까? 무효인 행위는 추한될 수 없습니다. 만약 이마저 임명한다면 더 이상 헌재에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헌재는 이제 기관 존폐에 대해서도 심각하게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헌법재판소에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대본 운운하며 재판의 신뢰 위기를 가중시키지 말고 남은 재판만이라도 공정하게 오로지 헌법과 법치주의에 따라 진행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헌법 백삼 조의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라 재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양심이란 주관적 편향적 양심이 아니라 객관적 법률가적 양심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계엄 탄핵 정국은 우리 사회 곳곳에 숨어있던 좌파 사법 카르텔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군대, 경찰에 또아리 틀고 있는 법치 파괴, 민주주의 훼손, 정권 찬탈을 기도하는 검은 세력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 곳곳에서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검은 세력, 기생세력, 좌파 카르텔을 반드시 엄단해야 합니다.
헌법을 유린하고 법치를 파괴하고 직권을 남용하며 국민을 배반하고 국익을 훼손해온 이들을 훼손해온 이들을 반드시 엄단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수호하기 위하여 수호하는 국민들을 악마라고 하는 이재명 민주당의 조기 대선 정권 찬탈 시나리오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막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거짓말 전과자 이재명의 대한민국을 원합니까? 민노총이 좌우하는 나라를 원합니까? 북중러와 가까이 지내는 나라를 원하십니까? 카톡도 검열하는 전체주의 국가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원하십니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미래가 우리 모두 손에 달려 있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나가야, 으로 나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